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기러기 사육장에 들어왔습니다. 요 앞에 보이는 기러기 수컷이 지금 행동이 좀 이상하죠. 금방 제가 여기 요 기러기를, 기러기라고 하면 또 뭐라 하겠죠. 머스코비 오리를 다른 곳에서 육추하고 성조가 되었다 판단이 되어서 요 기러기 사육장에 데리고 왔습니다. 다른 암컷들도 경계를 하고 있고요. 수컷은 땡 잡았죠. 왜? 부인이 한 명 더 늘어났으니까요. 아이고, 그리고 조금 전에 저 녀석을 넣기 전에 조금 전에 이 녀석을 넣었는데 아주 공격을 많이 당했는 것 같아요. 아야야야, 저, 저 보세요. 이렇게 서열이 높은 암컷이 얘를 공격을 하네요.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피가 좀 났긴 났는데, 그렇다고 제가 이 기러기 두 녀석을 따로 원래는 꽁 사육장에 육출을 했는데 더 이상 놔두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여기 놔뒀거든요. 아, 근데 공격을 많이 하네요. 텃세가 참 심합니다. 특히 머스코비 오리 같은 경우는 영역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영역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컷은 좋아갖고 암컷이 오니까 좋아갖고 이러는데, 그에 반면에 여자들의 전투, 전쟁, 여자들이 더 싸웁니다. 저 보세요. 지들끼리 막 싸우고 난립니다. 이 녀석, 이 녀석이 저 보세요. 부리 쪽에 피나죠. 너무 공격을 합니다. 이렇게 적응을 시킬 수밖에 없어요. 한 제가 봤을 때 한 이, 삼 일 정도 지켜봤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다시 육추하는 곳으로 옮겨야 되겠는데, 일단은 요렇게라도, 아이고 귀 쪽에 피가 나죠. 하도 물어 뜯어서 음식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적응을 시키려면 이 정도의 상처는 감안해야 되는데, 요게 좀 더 진행이 된다 그러면 내일도 와서, 내일 아침 일찍 와서 확인해 보고 아니다 싶으면 다시 원래 있는 대로 좀 더 놔둬야 될 것 같습니다. 덩치를 보면 오히려 얘가 더 커요. 왜냐하면 얘가 꽁사육장에 있었거든요. 꽁사육 중에 사료를 지금은 산란식이다 보니까 사료를 굉장히 많이 줘요. 그 굉장히 많이 주는 사료를 얘가 정말 많이 먹어서 기존에 있는 머스코비 오리보다 훨씬 커요. 근데 얘들이 얘가 힘이 없어요. 기존에 있는 이 아줌마들에 비해서 기세가 눌려갖고 아가씨가 힘이 없어요. 그래서 부리를 떠더더더 하면서 겁을 주는 것 같아요. 얘는 내 좀 보내도 이라고, 너는 또 왜 또 왜 갈라 그러는데, 이렇게 늘상 그 제가 보면 머스코비 오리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두 마리 정도만 늘려요. 늘려. 그러니까 숫자를 늘리고 그 외에는 기병이라고 하죠. 기러기 병아리를 다 분양을 하고 나머지 한, 한두 마리만 제가 키워서 또, 또 늘리고 늘리고 이랍니다. 물론 수컷은 다 분양을 해버려요. 수컷 한 마리에 암컷 한 여덟 마리, 아홉 마리 정도 충분히 커버가 되기 때문에 수컷은 놔둬봐야 이 녀석이 분명히 백 퍼센트 죽입니다. 그래서 수컷은 수컷하고 암컷을 대부분 분양하고 나머지 암컷 몇 마리를 키워서 이렇게 매년 넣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얘들도 다 한꺼번에 온 녀석이 아니고 어떤 녀석이 부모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 여기서 알을 낳은 가지고 부화를 해서 또 매년 두세 마리 넣고 넣고 해서 이렇게 총 열 마리, 열 마리가 된 거예요. 그리고 이 녀석은 오늘 넣었는데 아이고 피가 많이 터졌죠. 아이고 가슴이 아픕니다. 어찌 보면 덩치는 큰데, 덩치는 정말 큰데 거센 아줌마들에 못 이기는 것 같아요. 덩치만 컸지 애예요 아직. 그나마 얘가 계속 공격을 받다 보니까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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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려고 그러는데 그 부르르 떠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. 아, 가슴이 아픕니다. 얘가 적응을 잘해야 할 텐데 시시탐탐 요 아줌마들이 또 노리고 있네요. 아가씨 좀 그만 좀 놔둬라. 그만 좀 보고 임마. 아, 얘를 어떻게 할까요? 저쪽이 금방 넣어서 넣은 저 녀석도 걱정이 심히 걱정이 되네요. 일단은 뭐 오늘만 참 견뎌봐라. 그래도 안 되면 다시 넣어줄 테니까 견뎌라. 견뎌라. 견딜 수밖에 없다. 네, 요즘도 보면 가끔씩 알을 이렇게 꽁사육장에서 기르던 이 녀석이 무정란을 계속 낳았어요. 하지만 여기는 이제 엄연히 서열이 있고 수컷이 있는 곳이라서 이 녀석이 조만간 알을 낳으면 유정란이 나올 겁니다. 아침에도 보면 여기 기러기 사육장에 보면 한 두세 개, 하루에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의 유정란 알이 나옵니다. 기러기 알. 그걸 가지고 지금은 부화를 안 해요. 제 부화기가 꽉 꽁알로 가득 찼기 때문에 부화를 못하고, 꽁알이 조금 분양을 많이 하고 그래도 공간이 좀 있으면 그때서야 이렇게 여기 남는 알을 가지고 부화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그때도 뭐 기병이도 분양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그러면 가능하면 울산 근처에 계신 분들을 한해서 좀 저렴하게 분양을 할 생각입니다. 작년처럼. 네.
어떤 분들은 기러기 알이 그렇게 몸이 좋대요. 뭐 맨날 계속 계속, 계속 기러기라 그래서 그런데 제가 입에 붙었어요, 기러기라고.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통칭 기러기라고 부르는데 그걸 또 따지는 사람이 있어요. 왜 그게 기러기냐고, 닌 기러기하고 오리하고 구분 못하냐고 하는데, 우리나라에서는 통상 기러기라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. 이 기러기 같은 경우는 한번 날면 한 이만 킬로를 날다 보니까 얼마나 알이 그 귀하냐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, 어른들이. 그래서 알을 생거로 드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저도 알을 이렇게 생거를 드시는 분들이 좀 계셔갖고 몇 분한테 판매를 하고 있긴 있는데, 제가 먹어보니까 제가 먹어보니까요, 그냥 계란이랑 비슷한데 그나마 괜찮은 게 이렇게 비린 냄새가 확실히 얘들 머스코비 오리 알이 비린 맛이 없어요. 그거는 괜찮고요. 대신에 흰자보다 노란자가 너무 많아요. 노란자가 한 삼분의 한, 한 이분의 일은 노란자고요. 이분의 일은 흰자인데 다른 닭이나 뭐 꽁에 비해서는 노란자가 월등히 많습니다. 그래서 뭐 그런 이유 때문인지 뭐 영양성분도 뭐 한번 찾아보니까 머스코비 오리 알이 조금 영양적으로 가치가 좀 높다 하더라고요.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거나 뭐 제가 먹어보니까 그 알이 그 알이고 그 알이 그 알입니다. 네, 혹시나 이 머스코비 이 종란을 종란을 분양을 받고 싶은 분들은 제가 이 영상을 올리면 댓글을 한번 달아주시면 제가 연락을 취하도록 할게요. 네, 오늘은 뭐 이렇게 합사를 했는데 부디 하루 이틀 한 삼 일 정도만 잘 견디기를 바랄 뿐입니다. 네, 오늘도 즐겁고 힘찬 하루 되시고요. 이 녀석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 있듯이 여러분도 가정에 편안함이 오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갈티였습니다.